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칠월 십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우상 숭배하고 범죄한 유다에 대해서 계속하여 말씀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예를 드는 것이 한 번 남편이 아내를 버리고 어, 타인의 아내가 된 여자를 어, 남편이 다시 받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재결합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에 의해서 신명기 이십사 장에 의해서 재결합은 불가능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고 한 우상 숭배한 이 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하나님께서 버리시고 다시 너희들이 회복하겠느냐, 내가 다시 너를 회복시키겠느냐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너 남유다, 너희들 그렇게 범죄하다가 정말 끝난다. 경고의 말씀입니다. 아직 시기적으로 남유다가 망하기 전입니다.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멸망한 북이스라엘을 보고 돌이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정신을 못 차립니다. 하나님의 경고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물리적으로 징계를 내리시는데 못 깨닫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여기서 헐벗은 산이라는 말에는 이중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산에는 이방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는 산당들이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온통 이방 신들과 연합하여 산당을 만들고 우상 숭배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가 가사에 보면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이 어디서 오나 하지 않습니까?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희들이 지은 산당들을 보라. 산에 있는 산당들에게서 도움이 오냐? 산당에서 도움이 오는 것이 아니라 천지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이 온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헐벗은 산을 보라는 것은 산을 온통 산당으로 만들었다는 의미와 또 산당을 지어도 우상에게 절해도 영혼의 삶은 헐벗고 피폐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로 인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단비와 늦은 비가 그치고 없어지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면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징계하셨구나. 이것을 이스라엘이 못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죽하셨으면 그렇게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고 경고의 방송을 하시고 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하는 것을 보여줘도 남유다가 끝까지 말을 안 들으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이 훈련의 어려움인지 징계의 어려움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이 분별력이 없으면 하나님의 징계를 고난의 훈련으로 착각합니다. 징계인 줄 알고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고 변화를 줘야 하는데 미련하게 이것은 하나님의 훈련이야. 내가 훈련을 잘 받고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해질 거야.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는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런 눈치 없는 소리를 하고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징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지난날 우리를 보호하셨는데 우리가 망하겠냐고 안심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번 구원받은 것은 취소되지 않는다. 우리는 어차피 구원받은 백성이니 괜찮다는 식으로 안일하게 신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삼 절 이하에 쭉 나옵니다. 남유다가 창녀의 낯을 가지고 뻔뻔하게 하나님께서 노여움을 계속하시겠냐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이신데, 우리의 보호자이신데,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괜찮다, 괜찮다. 이것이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평가는 오 절 하반절입니다. 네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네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으로 포장하고 자신들의 악은, 즉 우상 숭배는 계속되고 자신들의 탐욕을 채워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연히 택한 백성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비록 서두에서 남편과 아내를 비유하며 법적으로 율법적으로 다시는 함께할 수 없다고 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 희년이 지나고 이스라엘을 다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법적인 하나님이 아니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법적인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의 하나님을 강조하면서 계속하여 악의 자리에 머무는 것은 은혜와 사랑의 관계를 스스로 부정하는 자요, 은혜에서 떠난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잘 깨닫고 특별히 하나님이 사인 주실 때 분별하고 속히 회개하고 믿음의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고도 또 하나님 산을 볼 때에, 헐벗은 산을 볼 때에 참 하나님의 그 가뭄의 징계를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으로 치부해버리면서 괜찮다 괜찮다 하는 죄악의 탐욕의 삶을 살아감을 경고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러한 아버지여 분별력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고난 가운데 훈련인지 하나님의 징계인지 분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일 때 속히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돌이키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